그건 코르크인데요. 이거 현지에서 바, 싼 데선 그런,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어떤 데서는 와인 따고 나서 하얀색 종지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가, 갖고 와서 옆에 이렇게 두잖아요. 왜 그런 거예요?
네. 코르크만 봐도 식초화됐는지 산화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자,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색깔과 입구에 있던 색깔이 다르죠. 다시 말해서 와인 병입이 되어 있던 단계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일정하게 일정하게 지금 탄닌이 묻어 있죠. 이렇게 색깔이 염색이 되어 있죠. 와인을 눕혀놓은 상태에서 잘못 보관이 되어 있었어요. 온도라든가 습도라든가 이런 게 잘못되어 있었으면 이 부분이 이렇게 일정하게 일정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심장박동처럼 한쪽이 쭉 쭉, 그게 영 점 오 밀리미터일 수도 있고 이 센티미터 이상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심장박동하는 그래프처럼 쭉 빠져나와 있을 때가 있어요. 겉으로 드러난 게 글리샜다라는 게 아니라 그쪽 방향에 어딘가가 구멍이 나서 산소가 인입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위쪽이 이렇게 이게 돌아가질 않죠. 예. 이미 그걸 가져올 땐 이거 열고 갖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 흰색 종지예요. 그건 뭐 백 퍼센트 흰색 종지를 갖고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탁 놓는 순간 이게 대번에 보이니까 우리 보관이 이렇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선택한 와인이 고가다 저가다 중가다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레스토랑에는 이렇게 좋은 보관 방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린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집들은 이렇게 도움 주시는 소믈리에나 웨이트 분들이 이렇게 따라주셨을 때 굳이 이렇게 뭐 향 안 맡으셔도 되고요. 이것만 봐도 음,
그럼
주류 문화입니다. 음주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께 잘났다, 니네께 잘났다. 우리 틀리다가 아니라 분명하게 다르다로 접근을 해야 되죠.
네.
우리의 음주 문화와 그들의 음주 문화는 다르다. 내가 오늘 한 잔 살게 하는 사람만 유럽은 술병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끼리 세네 명이 레스토랑에 가세요. 같이 n분의 일로 내든 누구 하나가 좀 더 내든 오늘은 내가 기분 좋아서 딱 내든, 그래도 우리는 아 뭐 네 술이든 내 술이든 뭐 아이 뭐 한 병 더 주세요 뭐 이렇게 하면서도 더 시키기도 하고 뭐 서로 따라주기도 하고 뭐 혼자 자작을 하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유럽에서는 큰 결례입니다.
아,
왜? 우리니까 병 시켜놓고 먹지 유럽 친구들은 다 잔술이잖아요. 그걸 생각을 안 하고 자꾸 첨잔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혼자서 우리 스텔라님이 이탈리아의 누구와 스텔라님이 스페인의 누구와 체코에 사는 보헤미안과 일 대일로 술을 드셔보신 적이 있는지.
없어요.
그 사람들은 한 잔 놓고선 마십니다.
그러든가 오늘은 내가 낼게 해서 초대를 받았을 때는 병을 내가 들으면 그동안 만약 그런 일이 있으셨다면 어머, 나는 그 사람한테 큰 신뢰를 했는데 몰랐구나. 죽을 죄를 진 게 아니고요. 서로 문화적인 그 정도 동양인을 그런 자리에 초대했던 사람이라면 동양 문화를 또 그분은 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이해를 했던 거지. 혹은 근데 그들의 주변에 있던 가족들이나 누구들은 어머, 저 사람 왜 저렇게 매너 없이 해? 라는 눈빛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몰랐던 거예요. 우리가 만약 그랬다면 아이 그래 그렇게 소주 한 병 시켜놓고서 뭘 네가 낸다고 내가 낸다고, 아니 내가 먹고 말지. 소주 한 병이 아니고 만약 삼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 와인이라면 그거 솔직히 한 잔, 두 잔도 꽤 아까울 수 있죠. 그리고 우리처럼 그렇게 heavy drinker를 식사 때 하질 않거든요. 왜냐하면 코스마다 마셔야 될 와인들이 계속 바뀌어가는데 우리는 뭘 먹든 소주 먹지 않습니까?
음.
아, 물론 소주 먹다 맥주 먹다 수틀리면 섞어서 <laughs> 예, 김정은이가 못 내려오게 이제 뭐 폭탄도 만들어서 마시기도 하고 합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첨잔을 자꾸 그들이 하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건 그러니까 내가 만약 오늘 호스트예요. 게스트를 모셔놓고 잔 비는 거. 그럼 아, 저 친구는 사람을 불러놓고선 말이야. 저 친구는 사람을 불러놓고 술잔이 비도록 이게 뭐 하는 거야? 그럼 손님 홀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호스트 입장에선 게스트에게 열심히 첨잔하는 게 맞죠. 자, 제가 만약 호스트입니다. 그리고 게스트에게 따라드려요.
네.
저는 잔을 보고 따라줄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하면 이걸 넘칠 수도 있고 다른 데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흘릴까 봐.
그러니까 저는 잔을 보고 따르게 되죠. 하지만 내가 당신에게 따르겠습니다라는 건 눈빛을 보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따릅니다. 그러는 동안 게스트는 잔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호스트가 언제 눈을 마주쳐 줄지 모르니까 호스트를 바라봐야죠.
음,
그가 칠화를 따르든 구화를 따르든 돈 내는 사람이 따라주겠다는데 그러다 다 됐죠? 하고 눈을 마주치는데 이러고 있으면 우리니까 이게 이런 얘기 안 들어보셨으면 평생 모르셨을 건데 이러고 따르고 있는데 계속 잔 쳐다보잖아요?
더 달라는 거.
아, 정신 이상으로 합니다.